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TV유. 오늘은 어디를 가느냐, 명학역에서 출발을 해서 수리산을 갈 거요. 수리산 사백팔십팔 미터 약 네 시간을 걷어서 한 팔 킬로미터 정도 걷겠습니다요. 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출발합니다요. 출발! 명학역 일 번 출구에서 출발합니다. 명학역 일 번 출구에서 출발합니다. 공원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네, 오른쪽으로 갑니다. 네, 간단한 자기 소개하고 출발합니다. 명학역에서 나와서 일단은 지금 시내를 걷고 있어요. 성결대학교 거쳐갑니다. 성결대학교가 바로 보이네요. 성결대학교 건물이 여기저기 나눠져 있어서 저기 건물이 또 보이네요. 성결대학교 바로 밑에 길로 올라가요. 성결대학교 본관 건물인가 봐요. 등산로 입구라고 돼 있네요. 이제 요짝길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길로 들어가요. 날씨가 이제 확실히 좀 서늘해졌어요. 관모봉 쪽으로 올라갈게요. 진짜 이제 등산로요. 물이 쫄쫄쫄쫄 나오긴 나오는데요. 이거 먹는 물인지 못 먹는 물인지도 모르겠어요. 봉수정 샘터라고 하네요. 진짜 산다운 산을 가는 것 같아요. 산밤 삶아와가지고 이거 지금 처리하고 있어요. 또 시원하게 드시고요. 아, 이제 간식을 먹었으니까 이제 올라가 봅시다. 그래도 꽤 오르락이 있어서 올라가는 맛이 나기는 하네요. 아유, 맨날 쉽고 편한 둘레길만 다니다가 그래도 여기 산이라고 수리산 산길을 가니까 이거 좀 숨이 차고 이것도 꽤 이제 또 힘이 들기 시작해요. 오, 여기부터는 이제 진짜 오르막이요. 힘들면 밧줄 잡고 천천히 가면 되는 거죠. 계단길이요. 아이고, 이 수리산은 올라가면 갈수록 잔돌이 많이 나오네요. 아유, 지금 살짝 꼭대기로 올라왔어요. 아, 밑에 또 시내 전체가 다 보이네요. 여기 전경 좋아요. 또 가운데 보이는 도심이 안양 한복판이요. 아, 여기 멋있는 언니 산 정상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멋있는 바위에서 잠깐 쉬었다 가는 거요. 여기 전망도 좋고요. 아주 잘 보이네요. 데크길 다시 또 올라갑니다요. 아, 이제 여기부터는 본격적인 바위 시작인 것 같아요. 이거 줄 잡고 진짜 힘들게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또 데크길 또 나오네요. 계단 관모봉 영 점 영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아, 바위길, 돌길, 쇠로 된 계단길 올라가 봅시다. 관모봉 다 왔어요. 관모봉에서 한 바퀴 뺑 둘러볼게요. 자, 안양시가 보이고 여기 수리산 종합 안내도 보이고, 아, 저쪽으로 아, 시내가 또 잘 보이고 있어요. 아, 전망이 이렇네요. 이쪽 더 가면 태을봉이 나오고요. 아, 이쪽에서 또 한 바퀴 훑어볼게요. 여기 앞으로 밑에 시내 다 보이고, 아우, 저쪽도 또 꽤 산이 높아요. 아, 이제 이렇게 내렸습니다요. 아, 태극기 저기 관모봉 위에 태극기요.
포도 드셔요. 아주 시원해요. 달콤하고 아주 그냥 탱글탱글탱글하네요. 닭발이요. 산꼭대기에서 먹는 닭발만 끝내주고. 곡차. 아우, 이거 곡차요. 아유, 여기 아주 럭셔리예요. 네, 관모봉 찍고 태을봉으로 가요. 배도 드셔보셔요. 아주 꿀맛이요. 네. 자, 이제 관모봉 찍었으니 태을봉 쪽으로 가봅시다. 아유, 여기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폭신폭신한 가마니길, 코코넛길 나왔어요. 아, 조금 전에는 꽤 힘든 바위길, 네, 그런 게 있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평평한 평지길이 나오고 있네요. 여기는 조금 편안한 둘레길 같이 느껴지네요. 아까는 바위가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 아이고, 이것도 쉬운 길 끝났나봐요. 바위길 또 나오네요. 아이고, 이 길은 힘들어 보여도 그래도 꽤 멋있네요, 길이. 저쪽에 지금 이제 빛이 들어오고 있어요. 얼마 안 내뱉나 봐요. 여기 밝은 곳 나왔어요. 태을봉이라고 하네요. 아, 여기 태을봉 나왔어요. 여기가 몇 미터냐면은 여기 써있죠. 가까이 가볼게요. 사백팔십구 미터요. 간식 타임 커피. 이거 빵도 나옵니다요. 사과도 드시고요. 드세요. 콜드브루 보충. 이거 신박한 바나나 나왔어요. 레드 바나나라네요. 이게 빨간 바나나요. 속은 똑같아요. 노란색이네요. 내려가는 길만 남았어요. 이게 지금 병풍바위 멋있는 거 나왔어요. 한번 가볼게요. 아, 저렇게 병풍같이 맛있게 생겼네요. 여기 병풍바위 아주 멋있습니다요. 이쪽 지금 내려가면서 이쪽이 지금 다 병풍바위네요. 편안한 데크길 나옵니다요. 저기 저거 지금 불났나요? 아유, 걱정되네요. 불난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이 대낮에 저렇게 연기가 올라올 리가 없는데. 여기까지 전체가 다 병풍바위네요. 아까 거기 출발해서 이 정상인데 바위가 그래도 꽤 멋있네요. 이것저것 멋있는 바위가 많이 있어요. 아, 이제 내리막길 또 나옵니다요. 데크길. 편안한 코스만 남았나봐요. 계속 지금 편안한 데크길, 나무로 된 편안한 길 내려갑니다요. 아, 이제 데크길 끝나고 산길, 흙길 나옵니다요. 길 또 나옵니다요. 저쪽에도 또 있네요. 아우, 여기 수리산에서 태을봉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코스도 이게 계속해서 편한 길이 아니고 바위가 계속 나와요. 아이고, 그래서 이 길이 멋있기도 하지만 이 편한 길이 아니네요. 오, 여기 기암괴석 옆에 소나무가 이것도 끝내주게 있어요. 아이, 잘생긴 소나무 너무 멋있어요. 잘 퍼졌고, 아우, 이쪽 산 여기 그래도 꽤 높네요, 산이. 아, 여기 지금 수리산 태을봉에서 내려왔고, 구름이, 아니 저거 시커먼 연기 아무래도 좀 이거 오늘 밤 뉴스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저거 불난 게 아닌가 싶네요. 아, 여기 아주 멋있어요. 바위도 멋있고 여기 멋있는, 아, 멋있는 거 계속 나옵니다요. 좀 위험하긴 해도 그래도 등산 오르락 내리락 하는 맛이 있네요. 아이고, 이거 뭐야. 아, 여기 또 바위가 꽤 멋있어요. 어, 여기가 수리산 이런 데네. 아, 내려가는 길이 지금 바위. 예, 그래도 힘들지만 멋있는 바위 많이 나오고 있네요. 아, 여기 멋있는 바위 뒤쪽으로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예, 어쨌든 바위 보이고 있습니다요. 이 꼭대기 산에 고양이가 있어요. 얘는 주인 없는 산고양이인가요? 뭐 또 먹고 있네요. 어머나, 이렇게 살고 있군요. 아, 이제는 기암괴석길은 다 끝난 것 같고 이제 다 평평한 길 나오고 지금 있어요. 예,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될 것 같아요. 여기 멋있는 바위 또 나와요. 힘든 길 또 나오네요. 아유, 끝까지 계속 힘든 길인가 봐요. 아, 이제는 이제 고생 끝이라고 합니다요. 진짜로 이제 평평한 길이 나타났구만요. 아, 이 길 계속 쭉 이어지길 바래요. 정말로 산모퉁이 둘레길 나오고 있네요. 폭신폭신한 가만히 길 또 나오네요. 이런 길이 제일 좋죠. 편안하고. 이쪽이 또 잣나무 숲이라고 합니다요. 아, 이 쫙쫙 뻗은 나무들 이게 다 잣나무인가 보네요. 길도 평평하고 아주 좋습니다요. 하는 거 보이시죠? 아, 이쪽 풍경 아주 멋있습니다요. 나무가 너무 근사하네요. 아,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아요. 길도 평평해졌고요. 아, 이제 다 왔어요. 이제 도로가 나오네요. 지금은 어딜 가나 캠핑카가 대세요. 평평한 고속도로로 갑니다요. 시원한 분수 나오네요. 인공폭포가 다 있네요. 저쪽도 있고. 안양시민체육공원이랍니다. 안양시민체육공원 한 바퀴 뺑 돌아볼게요. 아, 저기 산세 좋고 산으로 뺑 둘러 있어가지고 여기가 또 요렇게럼 생겼네요. 아주 좋아요.
일장 일곱 장 주세요.
만두 뽀글. 아, 오늘 수리산 관모봉, 태을봉 찍고 다 내려왔어요. 여기 길이 그래도 기암 괴석이 꽤 있고 바위가 그래도 꽤 많아요. 가다가 길이 편했다가 어려웠다가 데크길 나왔다가 뭐 평평한 길 나왔다가도 다채로워서 등산의 맛은 그래도 조금 나긴 하네요. 예, 여러분 기회가 되면은 수리산 한번 꼭 와보셔요. 자, 구독, 좋아요 꼭 알죠?
네.
내일 새로운 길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